자, 제가 두부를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 두부명가입니다. 자, 즉석 두부라고 하는데요. 두부 맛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금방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두부죠.
예. 예.
네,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드셔. 예.
야, 아, 손으로 이거 <laughs> 두부를 제가 좋아하니까 자, 이거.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두부 중에 뭐라고?
제일? <laughs> 감사합니다.
제일 최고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기 두부 명가라 그래서 또 소문난 또 손두부라고 그래서 제가 와봤는데요.
예.
아, 뭐 재료는 어떤 거 쓰시나요?
100% 콩만 사용하죠.
네.
예, 간수는 천연 간수, 예, 염화 마그네슘이라는 천연 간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연 간수.
예, 예.
아까 이쪽에 들어오시는 거 막 엄격히 차단을 하셨어요. 여기서 두부 제조가 이루어지나 보죠?
그렇죠. 이 안에서는 이제 모든 공정 자체가 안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손님들은 가급적이면은 못 들어오시게 좀 저희가 차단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렇죠. 청결.
예, 예, 예.
청결. 무엇보다 청결? 또 앞에 보니까 또 묵도 있던데 무슨 묵인가요?
예, 그렇죠. 도토리묵이에요.
도토리묵은 어떻게 직접 여기서 제조를 하시나요?
예.
근데 도토리묵은 흔한 것 같으면서 이렇게 맛있는 묵 찾기가 힘들거든요. 맛있게 하는 방법. 비결, 비결.
도토리묵이요? 도토리묵은 첫째 그 뜸 들일 때 얼마만큼 잘 뜸을 들이냐에 따라서 맛이 잘, 그렇죠.
아, 뜸을 들여야 되나요?
밥하듯이 도토리묵도 뜸을 들여야 돼요.
그렇구나.
예, 뜸을 잘 들여야 도토리묵도 찰기가 있고 쫀득쫀득하고 맛이 있죠.
네. 네, 그럼 아주 쫄깃쫄깃하고 찰지고 맛있겠어요.
예, 저희 도토리묵 드셔보신 분들은 다 만족해들 하세요.
네.
그래서 식당들에서 많이 가져가죠.
네.
몸에 좋은 두부, 코로나 이겨내세요.
많이 드시고 코로나 이겨내세요.